하늘에서 벌어진 타고난 호기심과 그리고 타고난 천재적인 비행 능력 때문에 위험천만한 비행을 하기도 하고.
네, 저 같은 경우는 에프 십오 케이를 실제로 타봤고요. 아, 그래서 그 하늘로 올라갔던 그 순간이 아직도 저에게는 아, 굉장히 어, 이, 잊혀지지 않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육지만 성공하면 전투기를 탈 수 있습니다. 지훈 씨가 제일 처음 육지를 해서 성공했어요. 육지 성공했으면 더 이상 안 해도 됩니다. 그렇겠죠. 예, 다시 구지를 하겠다고 나서더라고요. 구지를 성공하는 건 전투기 조종사도 일 퍼센트 안에 드는 그런 정도의 어려운 일이에요. 예, 예. 그리고 육지를 테스트를 받고 그날 구지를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공군 창설 이래 그것도 처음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전투기 조종사의 비애와 어, 어쨌든 그런 감각들을 좀 많이 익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실제로 그 파일럿 여러분들의 인터뷰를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경험해보지 못했던 걸 많이 경험해 볼 것 같아서 음, 네, 연구를 많이 해요.
그냥 뭐 이 아, 이를 악물고 참았어요. 왜냐하면 어, 과연 그런 저항이나 이런 어, 그런 트레이닝을 잘 음, 통과를 해야지만 음, 그렇게 어, 영화를 찍었을 때 정말 어, 파일럿 여러분들처럼 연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의 아홉 배에 달하는 그런 어, 중력의 힘을 받았기 때문에 어, 마치 뒤에서 어, 저를 굉장히 잡아 끄는 아주 고통스러웠던 기억이. 비행기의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는 수많은 노력과 공부와 그리고 어, 땀을 흘려야 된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존경스러웠고,
키도 크고 굉장히 멋있으시고 우리 조종사의 삶을 열심히 이해하시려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노력하셨던 모습, 좋은 모습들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한국에서 최초로 시도되는 공중 액션 전투 영화다 보니까 여러 가지의 시행착오와 어떤 도전과 실험이 될 텐데 이런 액션 안에서도의 사랑과 우정 그리고 재미있는 스토리들, 네, 기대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멤버들의 이 코믹적인 요소와 멜로, 아마 그것이 굉장히 여러분들께 웃음과 기쁨과 어, 감동을 드릴 거라고 믿습니다.
R two B 리턴투베이스.